그렇게 귀엽다는데 그게 사실이냐?
장난이에요. 제가 데프트 성대모사 해볼게요.
어.
임프형 그러지 마요.
아,
천주 울 때 천주형. <laughs>
임팩 데프트 가면 귀엽겠지. 근데 너가 하니까
왜?
아유, 극혐.
음, 음, <laughs> 음.
안 귀여워요? 뿌잉뿌잉. 왜요?
너 고소한대.
누가 고소해요?
사람들이 고소할 거래.
<laughs> 뭘 고소해요? 저 군대요? 가고 싶다. 아니 군대 아니라 가기 싫다. <laughs> 데프트 뭐 하냐고요? 글쎄요. 뭐 할까? 학교 엉덩이 만지고 싶다.
와,
너 떴구나 눈을.
학교가 몸이 장난 아니에요. 슬림에 잘 빠져가지고 이거.
음.
또 뭐 있지? 상호 형 옛날에 가능했죠. 옛날에 잘했어요.
그래, 형 옛날에, 야, 옛날에 잘했잖아, 그치?
네.
옛날에 진짜 여러분 제가 잘했는데 이게 역시 방송을 하다 보니까
그 태물이라고 하는 거죠.
그렇지.
<laughs> 장난이에요.
아, 여러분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, 예. 아시죠, 여러분들? 네.
저한테 피글렛 선수랑 옛날에는 되게 서로 뭔가 그런 느낌이었는데 막 싫다 이런다. 지금 생각해보면은 제가 이 프로게이머 하면서 정말 걔 대단하다 생각했던 사람은 프레이 선수고 정말 잘해서 그 다음에 얘처럼 열심히 노력한다고 하는 데는 데프트였고 그 다음에 제가 처음 프로 데뷔했을 때 진짜 싫었던 사람은 캡틴 제 선수고 그 다음에 끝까지 계속 기억나는 선수는 피글렛 선수 같아요.
임프봇. 임프봇.
뭔가 오랫동안 막 즐기다 그런 그냥 그런 선수 같아요.
야, 너 너희 팀 말고는 누구랑 제일 친해, 프로게이머?
저요?
응.
카카오 병건이요.
아, KT 카카오?
네.
아.
내가 카오님이랑 둘이 닮지 않았어요?
좀 비슷하게 생긴, 좀 닮은 것 같아.
어떻게 하셨어요?
쌍둥이라던데.
닮았죠?
조금 좀 닮은 것 같아요, 그러고 보니까.
<laughs>